종들은 상전들을 공경하라 말씀합니다. 상전에 대하여 종들은 뒤에서 험담하지 말고 또 마치 하나님을 섬기듯이 종들은 상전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상전들을 공경하지 않을 경우 하나님의 이름과 또 하나님의 말씀이 비방을 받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리워지고 주의 복음 확장이 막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기독교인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직장 생활하면서 사실 마음에 들지 않는 상사가 있기 마련입니다. 매우 이기적이고 또 강압적이고 또 갑질을 일삼는 상사라면 도저히 공경하기가 매우 힘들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섬기고 공경해 주라는 말씀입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의 이름이 높아지고 주의 복음이 계속해서 확장되어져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직장 상사가 불법을 저지르고 부하 직원에게 불법적인 일을 시킨다고 했을 때 그래도 우리는 공경해야 할 것인가? 그럴 수는 없습니다. 직장 상사를 공경하라는 말씀 때문에 상사가 시키는 이 불법적인 일에 충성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오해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부활신앙을 가진 자로서 죄악에 대하여 타협하거나 그리고 불의함을 묵인할 수 없습니다. 오히려 거짓과 부정에 대하여 믿는 자로서 항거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생사여탈권이 나의 직장 상사에 달려 있다고 생각한다면 상사가 시키는 불법적인 일도 아마 저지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의 생사여탈권이 누구에게 달려 있는가? 하나님께 달려 있다고 굳게 믿는다면 우리의 행동은 상사를 공경하되 죄에 대하여는 단호하게 선을 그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우리의 삶을 책임져 주실 줄 믿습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우리 3절 말씀부터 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다른 교훈을 하며 바른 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관한 교훈을 따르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하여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변론과 언쟁을 좋아하는 자니 이로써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이 나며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아멘. 거짓된 교훈을 전하고 또 복음과 상관없는 교훈을 따르는 자들은 어떤 열매를 맺게 되는가? 바로 이것을 설명해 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4절 하반절을 보시면 투기와 분쟁과 비방과 악한 생각과 마음이 부패하여 진리를 상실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고 풍성한 삶을 주고 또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시는 데 반해 다른 교훈, 이 이단 사상은 하나님과의 영원한 단절인 사망과 그리고 공동체의 갈등과 분열만을 야기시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고린도전서 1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는 이유입니다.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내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모두가 같은 말을 하고 너희 가운데 분쟁이 없이 같은 마음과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같은 말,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온전히 합하라. 여기서 같은 말이라는 것은 어떤 획일적인 말이나 규격화된 몰개성적인 말을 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복음에 대하여 일치된 말을 하라는 말씀입니다. 같은 마음을 품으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이 저 세속적인 것을 향해 있지 말고 세속적인 가르침을 향해 나아가지 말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향해 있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또한 같은 뜻을 품으라는 것은 복음을 향해서 오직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같은 의지를 품고 달려가야 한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리할 때 온전히 합할 수 있고 같은 열매를 맺게 되고 교회 공동체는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복음에 대하여 일치된 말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같은 마음을 품고 또 복음 확장에 대한 뜨거운 의지로 온전히 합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교회 공동체를 무너뜨리는 이단 사상과 그리고 다른 교훈에 대하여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본문 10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절 말씀입니다. 시작. 돈을 사랑함이 일만 악의 뿌리가 되나니 이것을 탐내는 자들은 미혹을 받아 믿음에서 떠나 많은 근심으로써 자기를 찔렀도다. 아멘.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하는 마음이 모든 악의 근원이 된다고 말씀하면서 하나님보다 돈을 사랑하면 미혹을 받아서 믿음에서 떠나게 된다고 지금 말씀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우리 예수님도 마태복음 6장 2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아멘. 이 말씀 속에 숨겨져 있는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그 은혜가 무엇이냐면 돈이 나의 주인이 될 수 있다는 경고의 메시지입니다. 돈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면 내가 돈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돈이 나를 부리고 그리고 우리가 돈에 이끌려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매우 엄중하게 말씀해 주고 있는 구절입니다. 그러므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우리에게 그 물질을 주시는 그 하나님을 더욱 사랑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돈을 따라 살지 말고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 풍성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주시는 하나님을 따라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 8절을 보시면 우리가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은즉 족한 줄로 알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만족하라는 것입니다. 자족하라는 것이죠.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있으면 그것으로 충분하다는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빌립보서 4장 11절 이하를 보시면 자기는 어떠한 형편에서든지 자족하기를 배웠다고 얘기하면서 비천에도 처할 줄 알고 또 풍부에도 처할 줄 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결론 맺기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라고 고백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내가 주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면 내가 어떤 형편에서도 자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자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나의 삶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나의 삶에 내가 주인 노릇하고 있고 나의 삶에 내가 하나님이 아닌 내가 왕 노릇하고 있기 때문에 감사하지 못하고 자족하지 못하고 늘 불평하며 늘 원망하며 살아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오늘도 주님 안에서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 주님의 그 말씀, 그 통치에 순복하며 살아갈 때 우리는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다 할지라도 자족하며 만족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하나님을 나의 주인으로 삼고 돈이 아닌 그 돈을 우리의 삶에 선물로 주시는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령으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주님 주시는 힘과 능력으로 주님이 맡겨주신 일터에서 상사를 공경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공경받을 만한 기독교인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다른 교훈에 미혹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늘 주의 복음을 보존하여 지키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돈을 사랑하고 돈을 따라 살아갈 때 우리 모든 기독교인들은 돈을 추앙하는 자가 아니라 오히려 물질을 주시는 하나님 한 분만 붙들며 사랑하는 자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필요를 공급하여 주시는 하나님만 믿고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